스타뱅킹을 통해 쉽고 빠르게 장기미사용 이체 제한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휴대폰의 카메라 버튼을 눌러 큐알코드에 가져다 주세요. 큐알코드에 가져다 놓으면 나오는 인터넷 주소를 눌러주세요. 인터넷 주소를 누르시면 케이비 스타뱅킹으로 이동합니다. 케이비 국민인증서 화면이 나오면 로그인을 합니다. 인터넷 뱅킹 거래 상태 확인 후 이체 제한 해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금융 거래 목적 확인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계좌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해주세요. 추가 본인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예를 들어 추가 본인 인증 중 에이알에스 본인 인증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에이알에스 인증 전화번호를 휴대폰 번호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일오팔팔 구구구구로 오는 전화를 받아 인증을 해주세요.
현재 신청하신 거래를 승인하시려면 일 번, 거절은 이 번을 눌러주십시오.
키패드를 눌러 승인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승인되었습니다.
인증 완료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케이비 국민인증서 간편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장기 미사용 이체 제한 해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쉬우시죠? 그럼 이제 장기 미사용 이체 제한을 직접 해제해 볼까요?